흑백요리사에서 만찢남으로 출연한 요리사 조광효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거. 누나랑 테크노마트에 에반게리온 비디오 테이프 사러 가고 포토카드 모으고 코스프레도 <laughs> 해봤고요. 말이 길어지면 제 흑역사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도 뭐 당당하게 덕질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흑백요리사에서 만찢남으로 출연한 요리사 조광효입니다. 매장 매출이 많이 올랐고요. 이제 알아보는 사람들도 많이 늘었고 이렇게 불러주시기도 하고. 근데 모자 벗으면 다 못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뭐 좋아하죠. 이제 와서 좋아해봤자 늦었죠. 절대 가족도 예약 안 잡아줍니다. 저희 어머니는 제가 레스토랑을 운영하면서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제가 괘씸해서 엄마는 예약 안 잡아줘요. 막 교회에서 뭐 오고 싶다 예약 좀 잡아줘라 친척 모이면 아니 절대 안 돼. 엄마 이런 거 되게 중요해. 사실 찍기는 많이 찍었는데 아직 안 나온 것도 있고 행사나 요리해주러 가는 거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인천에 가서 케이터링 행사 이틀 진행했고 해남에 고구마 축제도 갔다 오고 다음 주는 이천 가서 하고 부산 내려가고 9월엔 좀 쉬었다가 10월부터는 거의 쉼 없이 계속 일하고 있어요. 노를 엄청나게 접고 있습니다. 그 넷플릭스 측에서 제 이력을 보고서 몇 가지를 주시더라고요. 오타쿠 요리사 뭐 하고 싶었다고 했는데 그냥 만찢남으로 가자. 그래서 알겠습니다. 저는 만화책에서 영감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만화방을 운영하니까 만화책을 자연스럽게 많이 보잖아요. 요리하고 있어 심심해서 보고 있다가 이거 진짜 되나 싶은 거는 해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냥 만화책에서 요리 배웠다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사실 제 실력은 아마추어 정도 된다고 봐요. 근데 진짜 프로들을 만난 거잖아요, 그 상황에서. 근데 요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배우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리사 모임 있으면 꼭 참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면은 저는 약간 내가 왜 여기 있지? <laughs> 계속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계속 이런 생각은 들어요. 진짜가 되려면 진짜인 척이라도 해야 된다고. 그냥 거기서 그분들 한 얘기 계속 주의 깊게 듣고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속으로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야키토리왕 셰프님이랑 그 원투쓰리 백영준 셰프님, 그리고 도량 셰프님, 이모카세 누나. 이모카세 누나는 절친하죠. 김치도 담가서 보내주시고 게장 담그라고 게도 보내주시고, 저도 고구마 저번에 해남 행사 갔다가 2박스 보내드렸어요. 요즘에 관심 있는 요리, 이것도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철렘리짱에서 여성 셰프가 이제 중국 요리랑 프랑스 요리랑 섞어서 누벨 시누아라는 장르가 있다. 저게 진짜 있나 싶어서 구글 검색했는데 진짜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프랑스 요리를 관심 있게 보고 있죠. 조금씩 섞어보고 있어요. 프랑스 요리랑 중국 요리랑. 최근에 그래서 사브 서울이라고 장한희 셰프님, 그 프렌치돌로 나왔던 셰프님 가게에 가서 이제 직원들이랑 회식을 했어요. 셰프님한테 주방 혹시 구경시켜 줄 수 있냐, 저희 팀들도 너무 보고 싶어 한다. 근데 흔쾌히 완전히 한 바퀴 싹 돌려서 다 하면서 재료 이런 거 쓴다, 여기에 무슨 뭐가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 와, 흑백요리사 나가기 잘했다. 그러니까 원래 만화책을 진짜 좋아했어요. 뭐 만화가가 되고 싶었었어요. 중학교 때부터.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또 미술대학교를 갔어요. 이제 내가 디자인이 길이구나. 자전거 데칼이라고 이제 프린트 디자인 하다가 나중에 형태 디자인까지 넘어갔는데, 지금 와이프가 그 당시 제 월급을 듣고 당장 나오라 그랬어요. 지금 120만 원 정도 <laughs> 받는다고. 친구가 우리 엄마가 책 같은 거 알라딘에 파는데 이거 좀 짭짤하다. 그걸 이제 또 작업을 했었다가 책이 진짜 많아진 거예요. 책 둘 곳이 필요하다 우리는 이제. 그때 또 이제 홍대 즐거운 작당이라고 만화방이 유행을 했었어요. 우리도 저거 하자. 계약금 하고 다 하고 나니까 한 2, 300만 원 남았나? 만화책 살 돈이 없는 거야. 우리 분식을 팔아보자. 그때 심야식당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쪽에 나오는 메뉴들을 만든 거예요. 그중에 비룡 떡볶이가 터진 거죠. 그 동네 고등학생들이 막 줄을 서서 막 들어와서 떡볶이 먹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돈을 이제 뭐 할까 하다가 마라샹궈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친구랑 야, 그럼 우리 사천 한번 가보자. 그래서 중국 사천으로 갔어요. 일주일 동안 다 돌아다니면서 음식을 먹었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한국에서 팔자. 지하에서부터 막 요리 공부를 시작해서 책 보고 막 하면서, 주부님들이 보시는 책들을 보면은 이제 되게 쉽고 간결하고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중국 사천에 그 분들이 보시는 책들을 사들여 왔어요. 그 책을 보면서 계속 만들어보고 만들어보고 하다가 메뉴 구성이 끝나고 그러면 201을 열자 해서 201을 연 거죠. 저 갖고 있는 요리책 교보문고 요리칸 한 칸은 나올 거예요. 지금 뭐 동파육이죠. 그래서 동파육은 그냥 따지지도 않고 오픈 딱 하면 그냥 테이블 수만큼 다 만들어놔요. 그래서 마파두부가 제일 <laughs> 공 많이 들였죠. 제가 요리를 이제 진짜 파게 된 계기는 중국 두반장을 사용했어요. 수입이 막힌 거예요. 그때 생각, 아, 이렇게 중국에서 이제 이 수입 막히면 난 요리를 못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두반장을.
그래서 두반장 성분표를 보면은 대충 뭐가 들어있는지 보면 뭐 잠두콩, 뭐 액젓, 고춧가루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제일 비슷한 것들을 찾아서 했는데 함량이 한국의 집된장이 되게 비슷한 거죠. 그래서 집된장을 종류별로 한 6, 7가지 사고 액젓을 몇 가지 사고 경우의 수를 만들면서 이제 두반장을 만든 거죠. 그러다가 그중 하나가 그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중국 수입보다 맛있는 게 나온 거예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이거 되게 재밌다. 이거 파봐도 되겠다, 요리로. 그래서 그때부터 요리를 파기 시작했어요. 그쵸? 누나랑 테크노마트에 에반게리온 비디오 테이프 사러 가고 그랬었어요. 애니메이션 포토카드 모으고 코스프레도 <laughs> 해봤고요. 동아리도 들어가 봤고 만화책도 그려봤고. 잠깐만요. 말이 길어지면 제 흑역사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웹툰 많이 보세요. 달고 살죠. 그 노경찬님 소설을 또 좋아해가지고 그분 보면은 가족이 무협에 많이 얽혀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뭐 작고하신 나 혼자만 레벨업도 되게 좋아했고 물 위의 우리도 좋아하고 말하면 말할수록 되게 <laughs> 화상기한 호랑이 형님? 나노마신. 계속 말해요? 아, 진짜 웹툰 작가에도 잘할 것 같아요. 사실 쓴 거 있어요. 만화책 사이즈로 요리책을 내는데 내용도 만화인데 스토리가 있게끔 해서 만드는 책을 지금 구상하고 있어요. 별로 썩 좋아하지 않으셨죠? 저도 막 컴퓨터 본체에 이불 덮어놓고 소리 안 나게 키우고 그랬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거. 그래서 화장실에서 만화책 보고 막 나가서 만화책 보고, 사실 만화책뿐만 아니라 영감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냥 미술관에 가서도 되게 좋다 이런 느낌 들고 좀 사람을 감성적으로 만들었다는 거. 그 책을 쓴 사람들이 그 책을 쓸 때 되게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요리책 같은 거는 프로들이 많이 쓰는 편이고, 그래서 제가 요리책을 볼 때 그 사람의 주방을 엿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기억 남는 손님? 형제예요. 동생이 자기 형이 요리를 하는데 요새 약간 요리 쪽으로 되게 포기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사장님 한번 만나서 얘기 나누고 싶다. 그래서 그냥 모시고 오라고 해서 얘기했는데 진짜 훌륭하게 요리를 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대단하신 분이 왜 그러냐. 그래서 요리 얘기 막 하다가 친해졌는데 불꽃남자님 그 햄버거 가게에 이제 취업을 했다고. 우와, 이렇게 또 연이 되는데 마침 또 불꽃남자 가게에서 요리사 모임 그 파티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가서 그 형한테 인사를 하는데 그때 약간 좀 계속 요리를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 기억에 남죠. 약간 그렇게 생각해. 좋아하고 있는 게 다행이라고.
뭔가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내적으로 내가 이걸 좋아한다는 걸 발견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그거에 집중할 수 있다면은 그게 무엇이 됐든 저는 존중할 것 같아요. 알고 보면은 덕후들이 세상을 즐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도 뭐 당당하게 덕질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당당하게 덕질하십시오. 조연은 어디 있어요?
누나 저기 있어. 누나 벙쪄 있어. 이해할 수 없는 누나.
빨리 옆에 서 있어. 사인 받아가.
이름 물어봐. 이름 물어봐.
오늘 며칠이지?
가족들 식당 예약도 안 잡으신다던데.
가. 가봐. 욕 봐.
안녕하세요. 300만 유튜버 오비키입니다. 진짜 리뷰를 한다고? 누구를 인터뷰한다는 거야? 당연히 나 박세인 아니겠어? 영감을 주세요. 아, 이거 좋다. 갑자기 비키 하다가 리온이 하고 막 이러다가 헷갈려가지고 나 나름 신비주의였는데 오늘 너무 오픈했나? 책 재밌다. 짜뷰도 많이 봐줘. 어? 잘해. 미래엔이 잘해.